이제 꽃가루가 어디 쪽으로? 암술머리로 가서 여기에서 뭐에 진행된가 하면 핵분열이 진행돼. 여기까지 이제 또 봐봐요. 이제 핵분열을 해서 무엇을 갖다 생식핵과 화분간 핵을 갖다 만들죠. 여기서 생식핵이 나올 것이고 화분간 핵을 갖다가 생식핵과 화분간 핵을 만들어요. 그럼 다시 이 생식핵은 다시 이제 분열해서 핵분열해서 무엇을 갖다가 정핵을 갖다가 핵분열해서 정핵을 두 개를 갖다 정핵이 몇 개? 두 개가 되죠. 그러면서 핵상은 N 상태가 되죠. 이 화분간핵은 하나의 화분간핵에서는 무엇을 만들죠? 화분간을 갖다 만들어요. 화분간이요. 화분간을 갖다 만든다는 것을 갖다가. 그럼 여기서 이 화분의 형성에서 보면은 화분모 세포가 무엇을 만드는데 정핵을 갖다 만드는데, 정핵이요. 정핵을 만드는데 분열을 갖다 몇 회 한가 봐요. 분열을 갖다가. 여기서요. 보면은 감수 분열 두 번 했죠. 그 다음에 핵분열 한 번 했죠. 그 다음에 가서 뭐 나오죠? 이 핵분열에서 생식핵하고 화분간핵을 만들었죠. 그 다음에 생식핵